사무엘상 네번째 이야기 신앙을 유지하는 세가지 기둥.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6절 기럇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1. 기럇여아림의 언약궤. 아벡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빼앗긴 언약궤가 7달 만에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이때로부터 언약궤를 기럇여아림의 레위인 아비나답의 집에서 모시게 되는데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까지 70여 년을 있게 됩니다. 언약궤가 돌아오고 20년쯤 되었을 때 아주 특별한 영적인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7장 2절 하반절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여기서 사모하다는 크게 울다, 부르짖다의 뜻입니다. 이스라엘 온 족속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아벡 전투에서 자신들은 패배했고 언약궤도 빼앗기고 성막도 파괴되었고 제사장들도 많이 죽었지만 하나님은 블레셋의 신들과 싸워 승리한 것을 직접 보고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20년 동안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못했다는 것도 큰 몫을 했을 것입니다. 왜 쳐들어오지 못했을까요? 이스라엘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서워서입니다. 창세기 39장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창세기 39장 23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위대하게 보일 때 그리스도인들이 권력을 잡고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입시에 성공할 때가 아닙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심지어 종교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권력을 잡고 사업 잘하고 좋은 대학을 가기 때문입니다. 성공 자체를 부러워하고 열심히 산 결과라며 격려할 수는 있지만 세상을 이롭게 하는 위대한 인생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을 두려워할 때는 저 사람 뒤에는 하나님이 있어 라고 여겨질 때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그리스도인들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 간절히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필사적인 기도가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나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의 아픔을 치유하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2. 사무엘의 20년 사역 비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부르짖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경험했던 하나님의 능력은 수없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헌신, 즉 사무엘의 열정적인 헌신이 있었다고 우리는 봐야 합니다. 사무엘은 20년 동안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치료하고 책망하고 회개하게 만들고 부르짖어 기도하게 만들고 훈련시켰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백성들이 사무엘을 신뢰하고 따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에서 21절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사무엘이 누군가 병이 낫는다고 하면 병이 나았고, 누군가를 책망하면 그에게 재앙이 임했고, 기도하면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가능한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로써 선지자로 인정받았습니다. 3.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라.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선포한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7장 3절에서 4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우상을 제거하라고 말했고 백성들은 기꺼이 사무엘의 말을 듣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겼습니다. 특히 아스다롯 우상을 언급합니다. 아스다롯은 아세라, 비너스와 비슷한 다산과 풍요의 신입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아스다롯이 아세라의 딸로 바알의 아내로 언급되게 하는데 아세라도 바알의 아내로 자주 언급되는 것을 보면 비슷비슷한 많은 신들을 사람들이 만들어서 조금이라도 의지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신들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4. 미스바 대성회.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은 백성들을 위해 기도해 줄 테니 미스바로 모이도록 했습니다. 이른바 미스바 대성회가 열린 것입니다. 미스바 대성회의 순서 몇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7장 6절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언급된 첫 번째 순서는 물을 길어 붓는 것인데 일종의 전제입니다. 전제는 포도주나 기름을 번제를 드릴 때 붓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마음 전부를 하나님 앞에 쏟아내어 죄를 회개하고 부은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듯 다시는 우상숭배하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두 번째 순서는 실제로 종일 금식하고 자신들이 범죄했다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5. 예상치 못한 순서인 블레셋의 공격과 흔들림 없는 온전한 예배. 그런데 예상치 못한 순서들이 이어집니다. 그것은 블레셋의 공격입니다. 미스바 대성회가 진행되는 동안 블레셋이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블레셋은 곧바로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고 이스라엘은 다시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신앙적으로 어느 정도 다져져 있었기에 두려움에 빠졌다고 해서 도망치거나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하지 않고 사무엘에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블레셋의 공격에 맞서 온전한 번제를 드립니다. 세상의 문제를 영적으로 해결하려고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하기 어려울수록 온전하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사무엘이라고 블레셋의 공격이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꿋꿋이 백성들이 예배에 집중하도록 도왔습니다. 세상의 문제를 외면하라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근심 걱정으로 세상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예배드린 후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세상 문제를 긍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 다시 보도록 한 것입니다. 사무엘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오게 하여 온전한 번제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젖먹는 어린 양은 하나님 앞에 순결한 이스라엘 백성을 뜻합니다. 온전한 번제는 절차대로 드렸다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하는 마음을 뜻합니다. 특히 번제는 제물을 다 태워 없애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7장 9절에서 10절을 보십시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온전한 번제에 하나님께서 큰 우레로 응답하셨습니다. 예배가 능력이 드러나려면 부르짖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간절한 간청기도가 예배 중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번제를 드리는 중에 공격한 블레셋을 향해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셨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에 패배하게 하셨습니다. 블레셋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한 죄와 예배를 방해한 죄를 동시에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치는 블레셋 군대를 뒤쫓아 갔는데 벳갈 아래까지 그들을 쳤습니다. 벳갈의 위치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미스바 서쪽 13km 위치 정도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사무엘은 돌로 하나님의 승전 기념비를 세웠는데 그 기념비를 에벤에셀 즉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로 불렀습니다. 오랜 동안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못했고 블레셋이 빼앗아간 많은 성을 도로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벤에셀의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6. 정기적으로 훈련시킨 사무엘. 사무엘은 단순히 앉아서 자신의 고향 라마에서 백성들을 만나서 기도했거나 미스바 대성회처럼 가끔 집회만으로 백성들의 신앙 증진을 위해 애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를 순회하면서 백성을 가르치고 훈련시켰습니다. 7장 16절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그 훈련의 결과가 미스바 대성회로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여기에 저의 갈등이 있습니다. 단순히 주일 예배만으로는 우리의 신앙이 증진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고 우상을 버릴 수도 없고 기도에 매진할 수도 없습니다. 훈련입니다. 온전한 예배, 부르짖는 기도, 그리고 훈련이 우리의 신앙을 깊이 있게 만들어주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데 우리는 잘 모이지 않으며 모임이 있어도 자신의 볼 일 보기에 바쁩니다. 이것은 설득력이 부족한 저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훈련에 목말라야 합니다. 신앙훈련에 빠져들어야 신앙이 자랄 수 있습니다. 신앙훈련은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7. 신앙성장의 세 가지 기둥. 사무엘이 힘썼던 신앙성장의 세 가지 기둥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온전한 예배, 부르짖는 기도, 정기적인 훈련 등입니다. 이 세 가지 기둥이 세워지는 우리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